안녕하세요. 위너스 주식투자그룹 수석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조금 개인 투자자 분들이 관심을 갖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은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 참 이거 어떤 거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됩니다. 원래 오늘 신라젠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신라젠 하려고 했는데 신라젠 이슈는 크지는 않아요. 예, 너무 자주 제가 분석을 해드린 것 같아서 에스모라든지 다른 종목으로 지금 보고는 있습니다. 보고는 있어요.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많은 종목들. 예, 오늘 아까 그리고 LG 디스플레이는 분석을 종목 추천드리면서 했기 때문에 그거 넘어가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떤 종목을 할지 오늘 결정한 종목은요, 한류 AI 센터입니다. 이것도 지금 개인분들이 관심이 되게 많은 종목으로 판단이 돼서 이 종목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예, 한류 AI 센터 차트거든요. 근데 보면 지지라인은 다 무너뜨린 종목이고 저 역시 패배를 한번 했던 종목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제는 저는 이런 종목을 안 합니다. 아, 이 완전 양아치 같은 놈들 나까지 속이냐. 예, 저는 이제 여의도에 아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도 속았어. 그분도. 그러니까 다 속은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 승리자가 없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승리자가 없는 종목이에요. 자, 근데 어쨌든 한류 AI센터, 이거 제가 그린 그대로 일단은 움직이긴 했네요. 근데 차트상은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차트상에서는 움직임이 나쁘지가 않아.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쌍봉을 만들고 내려오긴 했는데 쌍봉을 만들고 내려왔죠. 근데 그 다음에 또 이쪽에서 지지를 또 잘 해주고 있어요. 예, 지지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종목은 너무 위험해. 언제 갑작스럽게 상장 폐지나 이런 뉴스가 뜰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조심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 이제 한류 AI 센터 관련 뉴스예요. 관련 뉴스인데, 자, 일단 종속회사 주식을 21억에 취득하기로 결정했다는 뉴스가 하나 있었고요. 보면은 요 사내이사 신규 선임한 거는 저번에 제가 한번 분석 드릴 때 안 좋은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안 좋냐? 아니, 꾸준하게 정말 이 종목이 괜찮은 종목이면 막 붙어 있어야지. 근데 왜 자꾸 팔고 나가고 바뀌고 이러는 걸까? 안 좋은 거죠. 이제 비전이 안 보이니까 이사들이 그만두고 나가는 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좋지 않은 거라고 봅니다. 근데 자, 종속회사 R&D 주식 디비디비디비야? 디비디비딥.
주식 21억 원 추가 취득을 한다고 돼 있어요. 그러면 R&DB 대체 뭐길래? 아 참, R&B? 뭐야 이거? R&D. 예, 한번 보면은 R&D 기업 정보에서 여기 나와 있죠. 자, 가끔 이제 여기 보면 뭐 하는 회사인지 나와 있어요. 한류 AI 센터 그룹 계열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업이래. 야, 사원 70명이나 돼. 그러니까 이게 한류 AI 센터가 닉스테크라는 종목이었거든요. 그래서 닉스테크일 때 그래도 조금 괜찮았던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지금은 야, 그래도 채용을 하긴 하네요. 예, 대졸자 한 명, 네트워크 서버 모양 한번 뽑네. 지금은 사실은 뭐 R&D 같은 경우도 그렇고 딱히 좋아 보이는 회사는 아니에요. 좋아 보이는 보면 R&D FNS 플랫폼 글로벌 한류 팬덤 통합 서비스 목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딱 의심스럽게 한류 AI센터는 봐야 합니다. 보시면 이 R&D 주식을 21억 원에 추가 취득했다는 것이 R&D 지분율 100%가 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4일 전에 나온 뉴스라고. 4일 전에 이걸 내고 채권 채무 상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갑자기 2시간 전 이런 좀 전세계 한류 팬덤 통합 서비스 될 것 이러면서 뉴스를 냈어. 갑작스럽게. 예, 그래서 제 생각엔 좀 그렇습니다. 예, 보면 이거 진짜 한 거야? 팬덤 네트워크. 이거 직원들 70명 데려다가 <laughs> 자, FNS 리뷰, 프리뷰 2019 여기서 이렇게 뭐 했다고 하는데, 행사 공동 주최사인 포티스 나와 있죠. 암호화폐. 아, 참 AI 암호화폐 이런 거 뜨면 다 안 좋아. 이거 포티스 봐봐요. 얘도 동전주잖아. 다 고만고만한 애들끼리 뭉쳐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포티스도, 재무 보세요. 재무. 이런 종목이 저는 투자 안 합니다. 예, 투자 안 해요. 그러니까 포티스도 그렇고 한류 AI 센터도 그렇고 R&D도 그렇고 얘네 지금 다 약간 좀 짜고 치는 고스톱을 한다는 느낌을 제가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차트는 정말 좋아. 차트 좋고 포티스는 지금 작업을 할 수 없으니까 일단은 한류 AI 센터 먼저 작업을 하려고 이런 뉴스를 띄우는 것 같아요. 자, 기업 인수했어. 갑작스럽게 그 기업이 엄청난 네트워킹을 만든대. 예, 고작 한 2, 3일 내로 뉴스 나온 겁니다. 예, 자기 물량을 털기 위해서 지금 요런 호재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띄워 올리는, 예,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물론 자, 물론 자기 주가 띄우고 조정받고 자기 물량을 다시 이렇게 하는, 예, 그런 거일 수도 있습니다. 예. 아, 그런 확률, 이게 진짜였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진짜였으면 좋겠는데 지금으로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듯 뭔가 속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지을 수가 없어요. 지을 수가 없어. 그래서 한류AI센터 잘 보세요. 알앤디비 일단 이쪽으로 넘어왔지만 알앤디비 실제 회사 수익이 나는 회사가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얘는 보면 기업 정보에 매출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요. 또 없어. 예, 보면은 매출, 영업이익 이런 거를 나타내지 않았다. 예, 왜 안 나타냈을까? 정말 좋은 회사면 이런 거 다 나타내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사람인도 한번 볼게요. 여기는 있겠지? 재무정보. 없네. 없죠? 없습니다. 아, 없네. 없어, 없어. 자, 어쨌든 그래서 종속회사 요거는 취득이 끝났고, 그 다음에 유상증자, 최대 주주 변경, 시비 발행, 자산 매각 이런 것들을 검토하고 있대요. 예. 근데 검토하고 있다는 얘기는 아직 실행되지 않았다는 얘기잖아요. 검토만 했다. 근데 막상 하려고 보니까 이게 맞지 않아서 우리는 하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끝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것도 구체적인 방안은 확정되지 않았다. 조심해야 됩니다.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요걸 믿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예, 그럴까봐 제가 조금 걱정스러워서 오늘은 한류 AS센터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일단 자본은 완전 잠식이 됐는데 4분기 조금 기대가 되네요. 기대가 된다는 얘기가 뭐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예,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니야? 예, 그렇게 의심이 되는 거예요. 의심이. 그러니까 이제 기대가 된다는 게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궁금하다는 거죠. 예, 궁금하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한류 AI센터하고 관련된 것들은 다 안 좋아, 다. 예, 다 안 좋습니다. 옛날에 상상인도 관련돼 있었어요. 예, 상상인도 무지막지하죠. 지금 뭐 주가 조작했다 이런 얘기부터 시작해서 안 좋습니다. 그게 이제 이번에 얘네들이 만약 올리게 되면 이번에 2,200원 돌파를 하려고 할 수도 있어요. 차트상에서는 그래요. 차트상에서는. 근데 이 종목은 차트를 믿으면 안 돼. 예, 차트를 믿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한류 AI센터를 오늘 잠깐 봐드렸고요. 지금 여기서는 말씀드리면 뭐 800, 일단 820원 이탈이 없으면요. 얘는 820원 이탈이 없으면 차트상에선 보유를 해도 됩니다. 근데 순간적인 악재가 나올 수 있으니까 비중을 줄일 수 있으면 줄여야 되고, 물타기나 이런 건 얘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하지 않고 오히려 올라오거나 아니면은 내 본전을 기다리면 안 되고 <laughs> 예, 만약에 물려 계신 분들은 조금 손절을 고려하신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은 조금 합니다. 예, 일단 관리 종목도 달았고 얘하고 엮인 회사들이 다 나가리가 됐기 때문에 예, 걱정이 돼서 높아지면 하는 말입니다. 제가 오히려 틀렸으면 좋겠어요. 제가. 근데 저는 일단 좋게 안 봅니다. 예, 시가총액도 거의 우선주 수준이고 유통비율도 너무 높고, 아 참 작업 치는 애들이 이거 작업 맘만 먹으면 여기 때 올렸던 것처럼 쭉쭉쭉쭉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작업을 아직 안 치네요. 예, 작업 안 치네요. 저는 이거 이렇게 올린 다음에 세력이 안 나가고 여기까지 내려온 거 아닌가 처음에 이렇게 해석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는 않고, 얘나 포티스나 둘 중에 하나를 없애고 하나를 없애고 하나만 살려서 지들 본전 이상 수익을 보고 나가려는 세력의 의도일 수도 있다고 봅니다. 예, 세력의 의도일 수도 있다고 봐요. 포티스는 대주주가 어디야? 이거 듣도 보지도 못한 곳이 일단 가지고 있으면 조금 약간 상상인도 들어있고 안 좋아, 안 좋아. 예. 제가 신규주로는 일단 접근하지 맙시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근데 이제 개인분들이 어떻게 이거를 해야 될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 이 영상 보고 실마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정리 드릴게요. 정리 드리면 어디 보자. 자, 정리를 드리면 일단 추가 매수 신규 진입 금지, 추가 매수 신규 진입 금지, 그리고 올라오거나 이탈이 나오면, 이탈이 올라오거나 이탈이 나오면 그때 손절 고려. 자, 이거 한류AI센터에 적어야 되는데 잘못해서 포티스에 적을 뻔했네요. 자, 추가 매수 신규 진입 금지고요. 올라오거나 이탈이 나오면 손절을 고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불안해서 그렇습니다. 한류AI센터는 불안해서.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가격대는 일단 지지라인은 제가 생각하기에 880원입니다. 예, 880원 이탈 나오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고 보고요. 올라가게 되면 세력들이 올리게 되면 진짜 쭉쭉 올릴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얘네들이 할지 모르겠습니다. 설거지 작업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조심조심 또 조심하세요. 자, 오늘 한류AI센터 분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강의를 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좀 있으면 궁금한 거, 주식 강의 관련해 가지고, 저는 거래량이 궁금합니다. 아니면 뭐 이렇게 이격도가 궁금합니다. 이런 식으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거 가지고 주식 강의 자료 또 준비해 볼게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도 좋은 날. 저는 위너스 주식투자그룹 수석팀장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